둔둔 뚜루둔. 짠!
네, 오랜만에 시연스쿨로 돌아왔습니다.
오랜만.
네, 오늘 학교에서 첫 수업으로 배운 거 한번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음,
건강한 생태환경 실내 텃밭 가꾸기 수업. 오늘 첫 시간이었는데 어땠어요?
음, 재밌었습니다.
어떻게 재밌었어요?
그냥 재밌었고요.
어, 네.
오늘은 제 로꼬 조수와 함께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잘하자, 로꼬 조수. 자, 첫 번째. 오늘은 지구 온난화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제 여러분들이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 하나쯤은 본 적이 있을 거예요.
네.
거기에서 막 지구 멸망해가지고 한, 한 사람 세 명, 네 명 정도 살아남는 그런 걸 생각할 거예요.
음, 네.
하지만 이제 다큐멘터리라는 건 정직하게 미래에 일어날 것을 이미 예측한 과학자들의 예언?
음, 네네.
그러면 되려나?
그냥 사실에, 음,
아, 그래. 예언이 아닙니다. 진짜로 일어날 일을 말하는 거예요, 과학자는.
음,
예언은 뭐, 점, 점치기?
네네.
점친 사람이 예언을 하잖아요.
어,
그런 건 이제 실제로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 모르는 거잖아요.
어, 근거가 없으니까요.
네, 하지만 과학적인 이론은 근거, 근거가 있어야지 그 해답이 나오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렇죠. 아, 그렇구나. 그거, 그런 거를 이제 다큐멘터리라고 하는 거군요.
네, 다큐멘터리는 나중에 일어날 일을 과학자들이 이미 예측을, 예측을 어떻게 하냐면 지금부터 설명을
음, 음, 음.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 음, 뭐부터 설명해야지? 아, 로고 조수는 엄마 조수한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지구는 음, 태양열을 받잖아요.
네.
근데 이제 나중에 배우게 될 건데 여기 태양열을 받고 이제 지구가 잘 살아갈 수 있는데 이제 공기가 더럽혀지면서 여기에 막이 생겨요.
음,
그래서 태양열은 여기에 못하고 안에서 반사돼야 되는데 하지만 얘 때문에 반사를 못해서 안에 있는 지구가 이 막 때문에 공기가 점점 뜨거워지잖아요.
음, 음, 아,
그러므로 점점 불타고 있는 거예요.
네.
이제 이천, 아, 천구백구십오 년으로 들어가 봅시다.
네.
천구백구십오 년만 해도 그냥 우리가 흔히 아는 이름이 지구 온난화였는데
음,
이제 조금 더 가봅시다. 이천육 년 이 정도?
음, 음.
이 정도 가면은 이제
한 이십 년, 한 십팔 년 전이네요.
네, 그 정도 되겠죠.
네.
지금이 현대가 이제 현대까지 갈 건데
현재, 현재.
현대
어,
현대까지 올 건데 일단 이천육 년부터 해봅시다. 이제 이때만 해도 지, 지구 불덩이였어요.
어, 불덩이. 우리 열 많이 나면 불덩이 같다고 그러잖아요.
네, 그렇죠. 이제 현대는 진짜 이제 용암 덩어리가 됐어요.
아, 그럼 살 수가 없을 텐데, 지금 그래도 우리 어떻게 용케 살아나 있네요. 살고 있네요.
살 수는 있지만 지구한테는 꽤나 힘든 경험입니다.
아, 맞아요.
여러분들, 우리 평균 사람의 체온이 몇 도인지 아세요?
음, 그거야 삼십육 점 오 도?
네, 이게 어떻게 나오는지 아세요? 일 년이 몇 일이죠?
어떻게? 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삼백육십오 일. 기본, 우리 기본 나, 온도는 삼십육 점 오 도.
삼십육 점 오. 어, 그러네요.
그쵸?
오,
지금 평균 온도가 삼십육 점 오 도예요.
어, 정상 온도가, 그쵸.
정상.
네.
이게 정상이죠. 근데 이, 네, 이, 여기에 있는 천구백구십오 년을 써봅시다. 천구백, 아, 아니다. 천팔백오십 년
음,
이때부터 이제 온도가 변하기 시작했어요.
음,
오십 년, 천구백 년, 구백 년으로 가보면 이제 이 오십 년이랑 긴 시간 동안 일 점 일오 도가 올라갔어요.
음, 음.
근데 여러분들 느끼기에는 일 점 일오 도 별로 안, 아, 별로 안 오른 것 같죠?
<laughs> 괜찮아요? 네.
일 점 일오 도.
그까지 뭐 일 도. 음.
근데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네.
지금 여기 사람이 있어요. 삼십육 점 오 도 더하기 일 점 일오 도를 더해보세요. 그러면 삼십칠 점
그러면, 삼십칠 점 이.
이 도 정도 되려나?
음.
네, 이 정도 되겠죠?
네.
삼십칠 점 이 도는 여러분들 이제 삼십칠 점 이 도면 열이 펄펄 끓어서 이제 병원에 가야 되잖아요.
어. 네.
지구도 지구의 온도가 삼십육 점
아니, 삼십칠 점 육, 육오. 삼십칠 점 육오.
삼십칠 점 육, 아, 육오구나.
어.
죄송합니다. 제가 수학을 좀.
<laughs> 삼십칠 점 육오면은 우리 보통 열 난다고 하는데?
네. 지구의 온도가 우리랑 똑같다고 쳐보세요.
응.
그러면 더하기 일 점 일오 도를 하면은 삼십칠 점 육오 도잖아요.
어, 사람이 삼십칠 점 육오 도라고 생각하면 우리
뭐 열이 진짜 펄펄 끓어가지고 예전엔 진짜
펄펄까진 아니어도 열 난다고 하죠.
엄청 네, 힘들죠.
어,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예전에는 뭐 이 정도 되면 막 얼음물에다가 아이를 담그냐 아니면은 뭐 음, 수건에다가 얼음을 넣어가지고 막 녹인 다음에 뭐 얼굴을 문질러던가 아니면 옷을 다 벗겨가지고 아 그냥 얼음물에다가 넣어버리던가 애기를 뭐 그래서 막 떨어져라 떨어져라 막 노래를 하던데, 근데 이제 지구에 보호자는 없잖아요.
음, 음, 그쵸. 음. <laughs> 네, 그쵸. 네,
지구는 크다 보니까 이제 살아있는 생명체라고 하기에는 좀,
네, 맞아요. 음. 그치만 지구는 살아있는 생명체들이 모여있는 곳이니까 살아있다고 봐야겠죠.
네.
음,
근데 우리랑 같은 고통을 느끼고 있는 겁니다, 지구도.
맞아요. 똑같다고 봐야겠네요.
네. 그러므로 일, 이 오십 년 동안 일 점 일오 도가 오른 것은 진짜 큰 문제입니다.
아, 그러네요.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몇 도예요, 지구?
이제 현재 삼십칠 점 육오 도.
아, 현재가?
예, 이제 이천백 년으로 가보십시다.
이제 미래네요.
네, 이제 완전 미래죠. 미래.
지금 이 상태로 계속, 어, 지구 온난화가 지속되면은,
미래. 이제 이천백 년이 되면은 이제 또 과학자들이 말을 했습니다.
네,
무려 사십사 도가 올라갑니다.
사십사 도, 사 점 사 도 아닌가요?
진짜 아닙니다.
사 점 사 도도 어마어마한 건데요. 사십사 도.
사십사 도가 올라갑니다. 그렇게 네, 사십사 도가 됩니다.
사십사 도가 된다는 얘기예요. 아,
그러면은 우리 이제 사십 도면은
사십 도면 사람 죽어요. 그 상태로 계속 살면.
네, 사람 죽죠? 그러니까 지구도 거의 불탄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제 사십사 도가 되면은 지구는 그냥 불이 납니다. 거의.
그러네요.
불이 나서 사람은
그걸 뭐라고 한다고요? 아까 전에 지구가 뭐 불타는 지구. 아, 뭐라고 하지 않았나? 아니, 넘어가요.
네, 어쨌든 근, 근데 궁금한 것도 있겠지만 일단은 이거를 생각해 봅시다.
네. 네.
이제 지구가 멸망하더라도 지구는 있을 거예요.
음. 음.
근데 거기에 지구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사람이 있을까요? 이제
지구에 사람이 살고 있을까 하는 문제인 거예요?
근데 보세요. 사십사 도가 됐어요.
음.
근데 지구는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정도 온도에 사람이 있을까요?
어, 생명체가 살아남아 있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구는 막 소멸되지 않은 이상 가루가 돼서 막 없어지기, 없어지거나 아니면 음, 뭐 누가 부셔가지고 막 산산조각이 나거나 그러는 이상 지구는 살아있을 겁니다.
음. 음. 음.
하지만 거기에 생명체가 있나, 있냐 없냐에 따라서 이제 지구가 바뀌는 거죠. 우리 미래가.
음. 그러겠네요. 아, 그러면은 그냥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실내 텃밭 가꾸기 수업을 첫 시간 했는데 이제 앞으로 지구가 이렇게 돼서 안 된다. 어, 우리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한다. 이런 얘기는 없었어요?
우리는 이제 앞으로 재활용을 많이 해야 됩니다. 재활용 위주로 이제 텀블러도 많이 갖고 다녀야.
아, 텀블러. 저 많이 갖고 다녀요.
네, 지금, 지금, 음, 로코도미는 집에서
음. 음, 로코도우미는 그냥 잘 듣고 있어요.
물을
<laughs> 괜찮아요.
다른 데 보고 있어요.
짖지 않는 게 어디예요. 아, 그래서 텀블러 잘 갖고 다니기. 엄마가 하고 있는 거는 뭐냐면요. 텀블러 갖고 다니기, 손수건 갖고 다니기, 시장 바구니 갖고 다니기.
네, 손수건이 되게 중요해요.
오, 어, 엄마 잘하고 있네요.
네, 잘하고 있는 겁니다.
음. <laughs>
이제 알다시피 미래 이천백 년에 사십사 도가 될 건데요.
아, 네.
사십사 도면은 이제 이십팔 도 넘으면은 이제 진짜 응급실 가야 되잖아요.
음. 삼, 음.
삼십 도만 돼도 이제 거의, 음, 삼십팔,
음, 삼십팔 도. 음.
아, 네, 사십, 우리가 사십 도 되면은 이제 응급실 실려 가가지고 아주 많이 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뭐, 시-, 뭐 심할 경우에는 죽을 경우도 있는데 사십 도에.
네. 링거도 맞고. 음. 맞아요. 네.
제가 삼십구 도 정도 열 나본 적 있거든요. 네, 완전 진짜 죽을 정도는 아니에요.
음. 아, 그쵸.
네, 근데 저는 그때 장염이었기 때문에 토하고 난리 났죠.
음. 그쵸.
네, 사십사 도가 더 올라갔잖아요. 지금 일 점 일오 도만 해도 엄청난 열이 되는데 사 도라고 생각해보세요.
음. 음. 네.
사십 도는 돼도 사람은 죽을 정도인데 사 도만 더 올라가면 이제 거의
맞아요. 어, 끔찍하다. 우리 지구, 지구가 멸망하지 않도록, 불에 타서 소멸되지 않도록 우리 열심히 지구 지킴이 노릇을 잘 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지금은 아직까진 그래도 지구 온난화에도 알록달록 하잖아요.
음. 네. 식물들도 잘 자라고 꽃도 피고 아직은 그렇지만, 음.
네, 이제 미래가 되면은 흑백이 될 겁니다.
어, 무서워요.
이런 게 다큐멘터리.
아, 네.
그리고 바다 물도 다 마르고 이제 비도 전혀 안 올 겁니다.
네. 그럼 지구가 사막화 되겠네요.
사막화 정도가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오늘 수업 잘 듣고 오셨네요. 우리 다음 주에도 건강한 생태환경 실내 텃밭 가꾸기 수업 이 회차 잘 듣고 와서 오늘처럼 이렇게 잘 설명 다시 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저희가 씨를 심어서 할 겁니다.
네. 네. 아.
이제 그때 우리가 어, 이건요? 어쨌든 여러분들 동작초등학교 다니시면 좋겠습니다.
음.
내일은 급식이 맛있거든요.
<laughs>
꽈배기, 꽈배기, 밀크 꽈배기 맛있겠다.
아, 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네.
그럼 로코와 함께 안녕!
안녕.